성격 유형 검사 MBTI 다들 해보셨을 텐데요. 이 영상에서는 전염병에 대처하는 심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베르 카뮈의 페스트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 속에서 여러분과 가장 비슷한 인물을 찾아보세요. 해안도시 오랑. 어느 날 거리 곳곳에서 떼죽음을 당한 쥐의 사체가 발견됩니다. 사람들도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열, 림프절 종창, 구토, 복통, 그리고 급사. 전염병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사태는 빠르게 악화해 도시 전체가 봉쇄됩니다. 외부와 모든 연락이 끊긴 상황에서 오랑 사람들은 극한의 공포와 혼란에 갇히게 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페스트에 대응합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다음 4명의 인물 중 누구처럼 행동하겠습니까? 1. 리웨 박사. 감정 표현은 잘 못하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츤데레 의사입니다. 아내가 병으로 요양 중이라서 더욱 환자를 치료해야 한다는 사명감에 불타는 인물이죠. 다른 사람들이 전염병을 피해 도망가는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환자를 치료하며 방역 활동에도 참여합니다. 삶이 부조리하고 어떤 재난을 맞닥뜨리더라도 인간이라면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주의입니다.